자, 오늘은 일단 상급 각성을 한번 까보고요. 여섯 개. 그리고 뽑기권이 꽤 있어요. 이런 것도 있더라. 출석 체크 스페셜 변신 뽑기권. 확률 정보 영 점 사 퍼센트인데 한 장짜리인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육십 렙 찍으니까 군투에서 진짜 많이 주더라. 종합 뽑기팩 상자 max 진짜 많이 줘요. 이만큼 줘요, 이만큼. 오늘 영인도 나올 수 있지 않을까요? 그 다음에 이것도 있어요. 이만큼 주고. 과금으로 한 거 아니에요. 육십 찍으니까 줬어요. 확률 좀 볼까요? 확률이 이거는 영 점 영팔팔이 퍼센트. 이거랑 이거는 동급이죠. 근데 왜 나눠져 있을까? 오늘은 영인을 뽑아야 되기 때문에 가장 필요가 없는 성물 먼저 하고, 그 다음에 변신하고, 마지막에 마법 인형 뽑겠습니다. 일단 재물부터 한번 넣어보죠. 상급 각성 재물 오리하루콘? 아누비스의 반지. 짠! 그럴 줄 알았다. 씨뻘거. 지금 주문서도 없어가지고 뭐 할 수도 없어. 그냥 다 녹여. 됐어요. 재물 잘 들어갔습니다. 자, 성물부터 천천히 가보죠. 한번. 와, 올건빵. 변신은 지금 영웅 변신 반지가 있기 때문에 필요가 없고요. 성물 같은 경우에는 어제 뽑았죠. 합성에서 나왔어요. 그래서 영인만 뽑으면 끝입니다. 고! 아따, 안 나온다. 아유, 번개 안 치면 꽝이에요. 쫙쫙쫙 가보고 번개 쳐! 지직. 하지만 번개도 페이크가 있죠. 번개가 쳤는데 안 나오는 경우도 있어. 이게 캐시로 치면은 한 번 누를 때마다 천이백 다야, 삼만 삼천 원. 제가 지금 한 번 클릭할 때마다 족발 하나씩 날아갑니다. 이거 누르면은 또 삼만 삼천 원. 캐시 뽑기 십일 회 천이백 다야니까 삼만 삼천 원. 아유, 꽝이네요. 그래도 뽑기가 이렇게 있으면은 이따가 합성할 때 좀 기대해보면 하지. 뽑기에서는 사실 거의 안 나온다고 보면 되죠. 와, 올건빵이네요. 완전 씨빠 새끼들이네요. 야, 일반 뽑기는 진짜 안 나온다. 이거는 진짜 합성용이네, 합성용이야. 연타하면은 일 초에 삼만 삼천 원씩 나가는 거죠. 나는 이제 나올 때까지 지르는 스타일이 아니니까 연타 안 하죠. 자, 지금까지 사십만 원 돈 썼습니다. 이게 확률이 영 점 영팔팔이 퍼센트잖아요. 이 카드가. 물론 이벤트로 받은 카드예요. 이게 이거랑 똑같거든요. 상급 변신 뽑기 십일 회 맞죠? 천이백 다이아잖아. 천이백 다이아 삼만 삼천 원. 그래서 한번 클릭할 때마다 삼만 삼천 원씩 나가는 거죠. 다음 변신 가겠습니다. 변신! 변신은 지금 영웅 변신 반지가 있기 때문에 사실 안 나도 관계없어요. 진대래 같은 거 아닌 이상은 딱히. 아, 이거 이벤트로 받은 거예요. 이거 레벨 육십 찍으면 이만큼 줍니다. 그냥 내가 이제 이벤트로 받은 거지만 돈을 썼다고 가정하고 멘트를 치는 거죠.
야, 일반 카드는 진짜 안 나온다. 아, 일반 카드 존나 안 나와. 진짜 이런 거 어떻게 보면 예행 연습이잖아요. 엔씨가 그냥 이벤트로 뿌린 거니까. 하다 보면은 한번 누를 때마다 사만 삼천 원인데 진짜 깡소환은 하면 안 된다는 생각이 들어요. 나는 깡소환은 진짜 한 번도 한 적이 없거든요. 예전에 깡소환 컨텐츠를 한번 한 적이 있는데 한 구독자분께서 영웅 중복 하나만 나오면 전설 도전이 가능했어. 아마 전설 천장이었을 거예요. 린투엠 시절이었는데 그때 이백십만 원어치인가? 충전을 해가지고 깡소환을 했었죠. 결과는 안 나왔어요. 영상도 있습니다. 그래서 깡소환은 절대 하면 안 돼요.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이게 깡소환이에요. 오, damage reduction 일, 백만 원 돈 벌었어요. 개 돼지식 계산법이라고 컬렉션 있잖아요. 이 컬렉션에서 근거리 데미지나 명중, damage reduction 이런 거 하나 올리려면은 돈이 많이 들어가요. 그래서 얼떨결에 이 수치가 올라가면은 백만 원 벌었다고 얘기하는 거죠. 웃으라고 하는 얘기죠. 진짜로 그런 건 아니고. 그래서 개 돼지식 계산법. 자, 이제 인형 가겠습니다. 오늘은 영웅 인형 가야 돼요. 이거를 위해서 앞에 변신과 성물 카드를 재물 넣은 거예요. 고! 빠빠빰 빠밤빰. 와, 진짜 안 나온다. 깡소환. 진짜 미쳤다. 깡소환은 진짜 미쳤어요. 마지막이네요, 이거. 난 알에프 온라인에 실망을 많이 했기 때문에 그냥 적당히 놀다가 빠질 거예요. 이십칠일 날 마비노기 모바일 나오면 그거 할 거예요. 자, 어쨌든 꽝이네요. 이제 요거 들어갑니다. 요것도 성물, 변신, 인형 순으로 가고 마지막에 요거 하나 뽑아보죠. 이것은 확률이 아까 했던 깡소환보다는 조금 높아요. 두 배 정도 높습니다. 와, 꽝인데요? 아니다, 이건 재물이죠. 오히려 좋아요. 오히려. 가자! 자, 뭐 나오면 재수지만 안 나오는 게 좋습니다. 오늘 영웅 인형이 나와야 돼요. 아따, 뽑기 그렇게 많았는데 동났다. 변신! 고! 와, 존나 안 뜬다 오늘. 어? 나왔네? 번개 안 치고 나왔구나. 뽑기는 다 운이죠 뭐. 어? 자, 근데 이건 페이크가 있어요. 페이크가 있기 때문에 저것은 희귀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희귀 나왔네요. 그럴 줄 알았다. 오, 뭐야. 희귀 두 개 나왔어요. 컬렉션도 없노. 자, 이제 진짜입니다. 진짜. 고! 자, 여기서 나와야 되는데요. 제발. 제발 나와야 돼요. 자, 번개 쳤어요. 번개 쳤지만 번개 친 거에 다음 게 나온다고요? 그럼 이것도 희귀네. 그렇구만. 아, 영인 떠야 되는데. 에틴 블루. 이거 컬렉션? 원거리 명중일 없으니까 빵원. 고!
나와라! 나와라! 아이고, 안 나오네. 그만 했는데 씨발 거 존나 안 나오네 진짜. 오늘 뽑기 양이 아마 한 백만 원 정도 될 겁니다. 지금 방송 키고 이십 분 동안 백만 원어치 뽑기를 했어요. 그 다음에 이거는 뭔지 모르겠는데 확률은 영 점 사 퍼센트밖에 안 되는데 모양은 좀 특이해. 희한하죠? 나 이런 거 처음 봐요. 영 점 사 퍼센트라서 안 나오는 게 맞죠 사실. 희게 나오네요. 금빛 slave. 오, 금슬. 이거 금슬 되게 좋은 거 아니야? 옛날에 신서브 할 때 이걸 뽑은 적이 있거든요. 희귀 중에 되게 좋았던 걸로 기억하는데. 그래 맞아. 공속이 칠십사 퍼센트라서, 그리고 근거리 데미지 이런 거 있고, 희귀 중에서는 굉장히 고tier였던 걸로 기억해요. 자, 합성 가봅시다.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성물 변신 이렇게 가봅시다. 희귀는 십칠 퍼센트네. 합성! 십칠 퍼센트면은 보통 한 장에서 두 장 나오겠네. 과연 그 확률이 맞을까요? 한 장에서 두 장? 그러네요. 두 장. 아, 이 페이지예요? 뭐야, 그러면 존나 안 나온 거네. 안 보였던 게 여기 있구나. 세 장이네요. 이거는 안 나오죠. 음, 십칠 퍼센트니까 안 나오죠. 상관없어요. 성물은 영웅 있으니까. 다음, 변신. 건빵은 그냥 대충 하면 되고, 콘 일, 체력 좀 올라가겠네요. max 엠피, 에이치피 버려. 자, 여기서 한, 한두 장 나와야 되는데요. 하나밖에 안 나왔네? 오, 저번에 나왔던 거 나왔다. 중복이다. 하지만 변신은 딱히 필요 없어. 솔직히. 여기서 한 개 나올 것 같아요. 왜냐하면 아까 성물에서 꽝이었거든. 지지직. 안 나왔네요. <laughs> 워낙에 푸시를 많이 줘가지고 한번 뽑아보려고 하는 건데 잘 안되네. 이것도 하나밖에 없어서 중복이 세 개 나와야 되는데, 아, 답이 없는데 이걸로는. 보자, 이게 총 몇 장이야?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열두 번이네요. 그러면은 운이 좀 따라주면 한 세 장 나오겠다. 한 개, 두 개, 한 개 더. 오, 우와, 네 개 나왔어요. 오, 셀이 중복 나왔고요. 중복 한 개만 더. 오, 중복 나왔어. 됐어요. 지금 중복 많이 나왔어요. 야, 쌉 가능합니다. 가자, 영인. 근거리 명중 일, 백만 원. 자, 도전은 되는데 어제 영웅 성물이 떠가지고 오늘 영웅 인형 뜨겠나? 한 개 더! 한 개 더 줘! 아이고, 이거 안 나왔네. 오히려 좋아요. 잘했어. 자, 재물 잘 들어갔어요. 야, 됩니다. 합성 가능해요. 자, 엔씨한테 시간을 주겠습니다. 일 분 정도 리모컨 누를 시간. 어차피 리모컨으로 나왔다고 아무도 생각 안 해요. 그냥 CenterLord가 운이 좋았는갑다 싶지. 하지만 내가 과금을 하게 만들려면은 일단은 대충 영웅 인형 아무거나 나오게 해야 돼. 이런 거 나오게 해야 돼. 활. 이딴 거 나오면은 내가 돌린단 말이에요. 다이아가 없으니까 충전하겠죠. 센터로드한테 돈 뜯는 방법이 그겁니다. 오늘 뱀파이어 나오자. 자, 이제 갑니다. 리모컨 눌렀지? 여기서 나오면은 제법 하려고 내가 과금할 수도 있어요.
뱀파이어 넣어라. 합성 성공 확률 십이 퍼센트. 어제 여기서는 영웅 성물이 나왔는데 오늘 영웅 인형은 사실 확률상 어제 십이 퍼센트짜리가 떴으면은 오늘은 십이 퍼센트짜리 사실 안 떠요. 안 뜨는데 그래도 뭐 혹시나라는 게 있으니까 가자. 하나, 둘, 셋, 넷 요렇게 가봅시다. 확률 십이 퍼센트 합성! 야, 떠라. 아따, 긴장되네요. 이것도 페이크죠. 누르는 순간 결과는 나왔어요. 하지만 살짝 뜸들이고 눌러보겠습니다. 쓰리, 투, 원, 가자! 떠라! 지직! 아, 꽝이네. 아이고, 씨발. 나왔던 거 또 나왔어. 아깝다, 야. 아따, 아쉽네. 많았는데. 완전 씨빠 새끼들이죠. 지금 단디 쓰고 있잖아요. 하나 뽑아줘야 되는데. 일단은 영인은 좋은 게 무게 보너스가 엄청 올라가기 때문에 물약을 많이 들고 다닐 수 있고, 그 다음 경험치 획득량 증가는 보너스, 부가적인 스탯도 보너스인데 무게 보너스가 크지. 패키지 창이요? 패키지를 살 일이 없는데 안 사요. 패키지. 여기선 더 살 거 없어요. 이제 뭐 넣어줘야 과금을 하지. 아, 이거? 이거 안 나와. 나올 것 같아요. 절대 안 나오죠. 아, 희귀 주니까 이거 세 개 사가지고 희귀 두 개 생긴다 이 말이네. 지금 얘기하시는 게 그거네. 그러면 삼만 삼천 원에 희귀 세 장 주는 거네. 뽑기도 있고 그걸로 한번 도전해보라 이거네요. 그러면 내보고 지금 육만 육천 원 쓰라는 거네. 맞죠? 나는 안 주면 안 사요. 줘야 사지. 어제 내가 과금 왜 한지 알아요? 어제는 영웅 스킬이 나왔거든. 합성해서. 그래서 제법 하려고 과금했어요. 그리고 성물도 나왔잖아. 합성해서. 그래서 제법 하려고 샀어요. 내한테 먼저 줬기 때문에 나도 지르는 거야. 기분 좋아서. 근데 오늘 안 나왔잖아요. 그러면 난 안 사요. 엔씨 알겠나? 절대 안 삽니다. 내가 만약에 살 것 같으면은 열두 시 넘어가기 전에 이거 세 개 사고 열두 시 넘어가면 또 세 개 사겠죠. 그러면 희귀 많이 생기잖아. 근데 그렇게 해도 나올 것 같아요. 십이 퍼센트 확률인데 절대 안 나오죠. 안 사, 씨빠 새끼들 안 사요.